자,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22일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의 보통예금 계좌에 110만원이 입금되어 확인한 바 동금액은 비사업장인 김길동에게 제품을 판매한 것이다. 단 별도의 세금계산서나 현금 영수증은 발급하지 않았으며 거래처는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은 일단 입금이 되어서 확인을 했대요. 입금이 되어서 확인했다는 거는 차변에 보통예금이 들어왔다는 거죠. 근데 돈 금액은 김길동에게 제품을 판매한 거예요. 그러니까 별도의 세금계산서나 현금 영수증은 발급하지 않았고 거래처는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했어요. 그러니까 증빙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판매는 했는데 증빙 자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뭘로? 매출건별로 봐야 됩니다. 매출건별로. 그래서 매출건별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9월 22일자 1번 전표가 아니고요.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9월 22일자죠. 유형은 건별로 해줘야 됩니다. 건별. 자, 품목은 제품으로 입력하고요. 공급 가액과 세액이 현재 부가가치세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건별은 부가가치세 포함으로 입력을 해주면은 자동적으로 공급가액과 세액이 분리돼서 나와요. 그래서 코드에 김길동으로 입력을 해주고요. 분개는 혼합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대변에는 제품 매출되어 있고요. 차변에는 뭘로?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어 확인을 했다고 하니까 보통예금으로 해서 110만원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9월 28일자입니다. 자, 당사는 원재료를 진행상사에서 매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이와 관련하여 대금 중 1,500만원은 보통예금에서 지급하고 나머지는 외상으로 하였다 입니다. 그러니까 원재료를 매입을 했는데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대요. 그러니까 이와 관련해서 보통예금에서 지급을 하고 나머지는 외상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 원재료를 매입을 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니까 매입이고 세금계산서가 적혀 있으니까 과세로 해가지고 회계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유형은 매입과세예요. 매입과세로 회계 처리를 하고요. 품목은 원재료로 입력을 합니다. 공급가액과 세액을 입력해 주고요. 공급처명은 주식회사 진행상사예요. 진행상사이고 전자 입력을 해주고 분계는 혼합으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차변에 원재료가 나오죠. 원재료가 맞고요. 대변에는 보통예금에서 지급했다니까 보통예금 1,500만원 입력을 해줍니다. 1,500만원만큼 입력해주고요. 나머지는 외상으로 했다고 하니까 뭘로 하겠어요? 외상매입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외상매입금 4천만원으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